예, 안녕하세요. 서울메이치과의원 민경만입니다. 어, 저도 이제 개원한 지 십일 년 차가 됐고요. 십일 년 동안에 여러 환자들 진료하면서 힘들었던 케이스들 많이 겪었고 또 환자도 많이 울렸던 것 같습니다. 그 어려운 케이스들을 극복하면서 최근에는 이제 커다란 그 치조골 결손부의 경우에는 아이씨비 block bone을 많이 사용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씨비 block bone을 사용하면서 뭐 실패했던 증례도 한두 개 있고 그랬었는데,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또 많은 성공한 증례들을 보여드리면서 선생님들이 가급적이면 그 환자분들 덜 울려가면서 진료할 수 있는 경험을 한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이게 쉽게, 어, 말로 설명하면 쉬운 증례를 갖지만 하나하나 기본적인 선생님들의, 어, 테크닉들이 필요한 건 당연한 것 같고요. 하지만은, 어, 기본적인 테크닉만 선생님들이 잘 구사하실 수 있으면은 아주 어려운 증례는 아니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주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두 가지, 어떻게 하면 flap manage를 정확히 할 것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씨비 블럭이 꼭 들어가야 되는 케이스인지를 선생님들이 구별할 수만 있다면은 거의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부터 제가 알-, 해왔던 경험들에 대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예. 네, 사실은 뭐 쉽게 하는 뭐 수직 증강술이라고 하는 임플란트 주변의 biologic width를 고려한 GBR 테크닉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biologic width가 우리 치주과를 전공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어, 그거와 더불어서 allogenic block bone을 이용한 GBR 테크닉에 대해서, 어, 몇 가지 말씀들을, 팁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어, 서울메이치과의원에 근무하고 있고요. 치주과 의사로서 이제 다양한 증례를 경험하고 있거든요. 공동 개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한 자리에서 이제 십 년 이상 되다 보니까는 십 년 가까이 된 증례들이 나오고, 그런 증례들에서 이제 많은 교훈도 저도 얻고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주제가 이제 수직적 증대술이라는 약간 이제 선정적인 제, 어, 제목인 것 같은데요. 강의를 준비하면서 수직적 증강술이 쉬울 수 있나 이런 생각들도 해봤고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 임플란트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어, 그 iliac bone graft를 해야 된다고 그 선생님께 계속 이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무서워서 치과를 못 가셔가지고요. 이렇게 망가지셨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치과 치료를 잘 해주는 게 일단 기본인 것 같고요. 그러지 않으면 환자도 그렇고 저희한테도 그렇고 술자에게도 불행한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인 치유 치료하고, 그리고 수직적 공-, 골 증대술 대신에 핑크 포세린 사용해서 마무리한 증례입니다. 환자분 오 년 동안 잘 쓰고 계시고요. 지금도 자주 나와서 체크 받고 계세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어, 쉬운 증례는 없을 것 같고요. 기본적인 치유 치료 잘 해드리고 거기서 이제 치료 계획을 잘 잡아나가는 게 쉽게 하는 수직 증강술의 첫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진료에 충실하고 주기적인 유지관리를 한다면 우리 자연치 같은 경우도 아까 같은 그런, 어, 재앙적인 상황을 맞닥뜨리지 않을 거거든요. 제가 베이직 테라피를 하고 이 년 뒤에, 그리고 사 년 뒤에, 육 년 뒤에, 팔 년 뒤에, 내년이면 십 년째 오시는 분이거든요. 계속 관리를 해주면서 심한 그 치조골 소실을 야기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어, 에스피티를 열심히 하는 것도 수직적 증강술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임플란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십 년 전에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저도 잘 임플란트에 대해서 잘 몰랐고, 그래서 책에 나온 거 따라하면서 뭐 셉도 찍고 트레이싱도 해서 모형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거기서 보고 임플란트를 심었던, 십 년 전에 심었던 케이스가 지금도 똑같이 유지되는 걸 보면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메인터넌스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진료 잘 해나가는 게 쉽게 하는 지비알의 첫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십 년이라는 세월이 저한테 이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어려운 경험도 하게 했던, 어, 시기인 것 같아요. 가끔씩은 이제 저도 이렇게 십 년 된 케이스를 보면서 환자분하고 이렇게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십 년 동안 환자분은 내가 열심히 십 년 동안 꼬박꼬박 왔는데 왜 이를 빼야 되냐고 화내는 분도 계시고, 그러면 그 정도 십 년 썼으면 잘 썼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내가 여기에 bone graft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죠. 어떻게 하면 환자분에 맞춰서 적절한 비용으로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지비알을 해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치주 치료를 하겠다고 열심히 유지해드렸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확 망가져서 오면, 자, 오른쪽 같은 경우에 wax-up을 하고 나머지 부분을 그, 그 impression material로 채워봤거든요. 저 많은 부분의 bone graft를 내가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고민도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떤 치아를 좀 선별적으로 빨리 발치를 해줘야 될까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그 집에서 잠이 안 오잖아요. 이걸 해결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참 힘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일단 치주 조직을 보시면은요, 치은과 치주 부착기구로 나뉘고 있어요. 그래서 치은은 상피와 결합 조직이 있고, 치주 부착기구는 백악질, 치주인대, 치조골이라고 우리 교과서에서 나오는 내용을 아실 거예요. 저는 이런 치주 조직과 관련돼서 치은의 역할, 그러니까 우리 구강 밖과 구강, 아니, 몸 밖과 몸 안을 나누는 부분이 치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몸 안에서부터 몸 바깥으로 나오는 기관은 치아하고 임플란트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세균을 거기서 막아줘야 되니까는 치은이 sealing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치주부착 기구는 치아에 흔들리는 거에 대한 이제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sealing하고 모빌리티 두 가지 관점에서 치아의 예후를 판단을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예후가 안 좋다고 생각하면 환자하고 상의해서 미리 이를 뽑아주는 것도 심한 치조골 결손부를 만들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Transmucosal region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그 몸 안과 몸 밖을 경계 지어주는 부위는 우리가 어, 뭐 biologic width라고도 잘 알고 있고요. 생물학적 폭경이라고 하잖아요. 이 부분이 이제 염증과 주로 관련이 있는 부분인데요. 어, innate immunity를 담당하는 매우 중요한 예후를 결정하는 인자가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 부분은 임플란트에서도 같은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섬유 주행 방향이나 혈관 분포, Sharpey's fiber의 존재 유무의 차이로 임플란트 주변에서는 부착 치은이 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편이죠. 그래서 이제 어, free gingival graft나 이런 soft tissue management에 대한 중요성도 또한 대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임플란트는 이제 골융합은 좀 다른 얘기지만 임플란트도 어쨌든 gingi peri-implant mucosa가 있고 peri-implant soft tissue도 임플란트 예후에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sealing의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어, Sharpey's fiber는 없지만은 타이트하게 이 sealing을 해줘서 뭐 여러 가지 외부 자극으로부터의 방어 기전을 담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피디피라고 해가지고 그 임플란트 보철물의 디자인, 그리고 아, 여기 보면 임플란트 디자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임플란트를 smaller diameter 임플란트를 심을 건지 아니면 뭐 platform switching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이 soft tissue에 영향을 준다고 하고요. 또 보철물의 형태, 요새 이제 customized abutment가 sub, 어, subgingival contour에 대해서 많은 이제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이런 디자인의 문제들, 그리고 우리 보철, 그 임플란트의 위치, 포지션의 문제, 이런 것들이 어, soft tissue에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soft tissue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음, 한번 보죠. 이제 임플란트를 사용하시다가 어, 젓가락을 잘못 씹어가지고 어, 임플-, 그 보철물이 파손돼서 이제 보철물을 제거를 해봤어요. 굉장히 건강한 어, soft tissue가 남아 있거든요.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어, soft tissue를, 아, 이 soft tissue의 안정성을 위해서 저 밑에 치조골의 폭경은 얼마가 있어야 될까, 이제 가끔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널을 찾아보면 이제 다양한 이제 논문들이 나오거든요. 이 부분에 어, 필요한 bone의 두께가 얼마일까, width가 얼마일까, 다양한 이제 논문들이 나오는데 대부분은 이제 이런 논문들이 옛날에 타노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어, horizontal bone loss의 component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밀리미터 정도기 때문에 협측 치조골이 이 밀리미터 이상은 되어야 된다는 의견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또 임플란트 사이에는 삼 밀리미터 간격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임플란트 fixture top에 상당한 두께의 치조골이 필요한 거는 맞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다만 이게 external type에서 대부분의 실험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연구들이 최근 오- 올해 나온 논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horizontal component가 internal type에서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 논문도 있거든요. 이게 연구가 뭐 이게 자, 어, 많이 된 건 아니니까 이 분야에 대해서 앞으로 이 분야에 대해서 internal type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할까? internal type에 대해서 최소의 width는 얼마나 될까에 대한 연구도 앞으로 필요, 필요하겠죠. 뭐 있을 수도 있고요. 제가 못 찾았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을 어, 생각하면서 또 이제 임플란트 주위 생물학적 비율에 대한 웬스트롬의 가설을 생각을 해보면 일단 임플란트 주변에는 그 soft tissue의 width와 height의 관계가 역전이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유지가 되려면 결국은 어, fixture top에서의 alveolar bone의 width도 어느 정도 두껍게 유지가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비알을 좀 제대로 잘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제 어떤 증, 한번 어, 제가 아, 오 년 전에 했던 증례인데요. 그 자전거 타다가 이렇게 상악 전치부가 어, 쓰레기차에 부딪혔대요. 그 청소차에 부딪혀서 치아가 함입이 됐거든요. 저는 이게 함입이 된지 몰랐어요. fracture 된지만 알았었는데 함입이 돼서 상당히 많은 양의 치조골이 어, 짧은 기간 동안에 망가졌고, 당시에는 뭐 브이아이피 씨티 flap을 약간 modification 해서 여기가 papilla가 얇아져 가지고 뭐 partial로 뜨진 못했고요. 그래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 어, Bio-Oss 뭐 깔고 그 다음에 흡수성 membrane 덮고, 이제 거기에 이제 요 fixture top에서의 두께에 대한 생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그 bone housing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크게 안 썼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만 덮고 오히려 soft tissue로 primary closure 시키는 것만 그 당시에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primary closure는 잘 시켰고 케이스는 마무리가 잘 되었지만 오 년 뒤에 보니까는 여기가 이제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간 비쳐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어, 상악 전치부, 특히 상악 전치부에서는 fixture top에서의 width를 좀 충분히 재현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앞으로 내가 케이스를 하면서 fixture top에서의 width를 좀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는 지비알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최근에는 많이 고민을 하고 그런 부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비알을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많이 잘 아시는 부분인데요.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일단은 그 지비알에 대한 기본 개념은 우리가 이제 치조골 증대술을 시행하는 이유는 대부분 향후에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는 충분한 양의 치조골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저도 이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책을 본 지. 부저 등은 이제 임플란트 주변의 경조직 재건을 위한 bone graft 및 차폐막을 사용에 대해서 중요한 이제 컨셉들을 이 책에서 발표, 어, 주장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면 guided bone graft augmentation의 개념에는 일단 space, oversize defect가 있을 때 그 space를 compartmentation 하기 위해서 어, bone graft를 사용해야 되고, 그리고 어, competing tissue의 proliferation을 막아주기 위해서 membrane을 사용해야 된다. 이제 이런 가장 그 지비알에 대한 가장 원론적인 이론을 제기하셨고, 그 밖에도 이제 성공적인 지비알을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생물학적 원리를 충분히 이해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어떤 어, 치조골 결손부가 있을 때 우리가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 그 다음에 bone graft를 하게 되죠. 이 bone graft를 하는 거는 물론 osteoinduction이나 conduction을 위해서 하고 있지만은 일, 일종의 이제 space maintenance를 위해서도 creation을 위해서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차폐막을 이제 그 cell occlusiveness를 위해서 사용을 하지만은 마찬가지로 차폐막에도 space maintenance를 위한 기능이 부여되고 있습니다. 이런 어, 나머지 이제 뭐 BoneTac이나 screw들은 bone 그 mechanical stability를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 뭐 decortication 등을 통한 이제 그 blood supply를 통해서 어, 골이 형성이 되게 되겠죠. cell들이 오게, 오게 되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어, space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barrier membrane을 선택을 또 해야 되고, 또 거기에 맞는 bone graft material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는 임상가에게 이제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 oversize defect를 우리 이제 치주과 의사들이 많이 접하게 되거든요. 물론 이제 다른 선생님도 많이 접하게 되겠지만은 이렇게 이제 내원, 처음에 내원하신 분들 이거 발치하고 나면 상당히 심한 골 defect들이 형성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위에는 이제 잇몸 치료하느라고 내려갔지만 아래 이렇게 이제 내려가게 되면 굉장히 어려워지죠, 케이스들이요. 이제 이런 그 심한 케이스들을 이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보면은 뭐 osteoperiosteal flap이라는 방법도 있고요. 뭐 에이에스오나 뭐 어, 악교정 수술할 때 응용되는 이론이기도 한 것 같고요. 뭐 distraction osteogenesis도 있고 block bone graft도 있고 지비알이라는 방법도 있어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block bone graft를 사용하든지 guided bone regeneration을 사용하든지 membrane을 사용하든지 간에 space를 만들어주고 maintenance 하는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Block bone에서는 이제 allogenic block bone을 사용해서 어, 케이스를 끝낸 증례들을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지비알에 대해서는 membrane 중에서 티타늄 mesh 계열의 흡수성 membrane도 같이 쓰지만 티타늄 mesh를 사용해서 그 스페이스를 만들어 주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들에게 이제 어, 케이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